안녕하십니까, 정동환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말은 아이엠에프 환란의 시작이기도 했지만 십오 대 대통령 선거도 있었죠. 우리나라 정치 사상 최초의 평화적 여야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 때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억 속에서는 그런 정권 교체의 의미보다는 아이엠에프라는 쓰라린 기억이 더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당시 신문을 보면요, 영종도로 온 덤프트럭이 수백 대였다고 합니다. 육지에는 일거리가 없으니까 그나마 일이 있겠다 싶어서 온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그 현장이 죽느냐 사느냐 생존을 가르는 현장이기도 했던 것이죠. 한편 그 무렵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누가 좀 더 좋은 국제공항을 만드느냐 경쟁하던 홍콩 국제공항이 문을 엽니다.
강동석 이사장입니다.
어, 강 이사장님. 저 건교부 장관입니다.
예, 이정무 장관님. 지금 홍콩이실 텐데 어쩐 일이십니까?
아, 그, 특별히 중요한 일 아니면 일단 모든 일정은 미루시고 책납코 공항으로 오시죠.
책납코 공항으로요? 언제 말입니까?
뭐, 오늘이라도 빠를수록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수도권 신공항 건설공단 강동석 이사장은 이종무 장관의 전화를 받고 곧바로 홍콩으로 출발했다. 이종무 장관은 책납코 공항 개항식에 참석자 홍콩에 가 있던 참이었다.
<laughs> 강 이사장님, 우리가 볼 때 홍콩 별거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시죠?
아, 오죽하면 제가 개항식 도중에 국제전화를 드렸겠습니까? 빨리 오셔서 이 혼란 상태를 보시라고요.
책납코 관계자들이 들으면 섭섭하겠는걸요.
뭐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사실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자, 이사장님, 저쪽을 한번 보시죠. 화물터미널 입구입니다. 이번 개항식에서 혼란을 야기한 핵심입니다.
예, 독일에서 온 화물터미널 컴퓨터가 다운됐다고 들었는데 바로 그...
그렇지요. <laughs> 결국 원인을 못 찾아서 전부 정전이 되고 난리법석을 떨었죠.
구십칠 년 칠월 일일 중국으로 주권이 반환되는 날을 기념해서 개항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칠월 일일 날 클린턴이 중국을 방문했어요. 장쩌민하고 클린턴이 홍콩 신공항을 보기 위해서 전용기를 타고 왔어요. 그러느라고 워낙 보안을 통제하다 보니까 마지막 손질을 한 업체들이 출입이 제한되고 이게 독일에서 건 화물터미널 컴퓨터가 다운돼 버렸어. 그러니까 전부 정전돼 버리고 핸드폰을 막 승객들이 공항 종사자가 당황해 핸드폰 하니까 핸드폰이 동시에 터지니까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그것도 아웃돼 버렸어. 한 며칠 동안 화물은 다 썼고. 그러니까 이런 사태 때문에 홍콩은 우리보다 훨씬 앞선 사회인데 영종도는 그 제대로 되겠느냐. 그래서 우리 개항을 앞두고 그렇게 더 시끄러웠던 겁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인천국제공항 건설을 주관하던 수도권 신공항 건설공단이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부터 인천국제공항공사로 이름을 바꿔 발족한다. 관련 업무는 공항 건설과 관리, 운영 및 주변 지역의 개발 사업까지 망라했다. 즉, 인천국제공항공사의 발족은 인천국제공항 건설 작업이 절정에 달했음을 의미하는 것이었다. 물론 공항공사의 수장은 신공항건설공단 이사장이었던 강동석이었다. 공항공사 출범 한 달쯤 뒤.
사장님, 감사 결과 나왔습니다.
어젯밤에 모 씨한테서 간략하게는 들었는데 대체 뭐가 문제라는 거야?
요약드리면 책락호 공항도 그 난리를 겪었었는데 인천공항이라고 대수냐? 개항 때 대혼란이 예상된다. 뭐 이 정도입니다.
글쎄, 그 정도는 지인을 통해서 들었고 왜 대혼란이 예상된다는 거냐고.
아이아이씨에스, 즉 종합정보통신 시스템 시운전 기간이 팔 개월이나 단축됐기 때문이라는 게 이유입니다.
그리고 또
화물이나 공항 운영 정보, 승객의 예약 발권 상황, 이런 과정 단 한 곳에서만 문제가 발생해도 전체가 붕괴될 거란 지적입니다. 또 하나는 필수 기반 시설들의 준공 지연이 확실하기 때문에 비상사태 발생 시 공항 기능이 상실된다는 점입니다.
대체 감사원 사람들은 기술자야 점쟁이야?
예?
지적을 하려면 정확한 근거를 내놓고 지적해야 할 것이고 추론을 펴려면 그럴듯하게 펴야지. 이건 들어둘 만한 내용이 한 줄도 없잖아.
종합정보통신 시스템은 육 개월 이상 시험을 하게 될 것이고 나머지 기반 시설들은 반드시 제 날짜에 준공하게끔 하면 될 거 아니야. 이 실장, 이 중에 불가능한 거 있어?
없습니다.
감사 같은 거에 대꾸하지 마라. 그저 우린 우리 스케줄대로 부실공사 없이 제 날짜에 맞추면 돼.
예, 그렇습니다.
이천 년 유월 칠일 공항 기본시설 완공, 이천 년 칠월 십일 종합 시운전 착수. 우린 이 일정에 맞추면 돼.
지난 이천일 년 삼월 이십구일에 개항한 인천국제공항은 한국 최대 국제공항입니다. 또 최고의 서비스와 첨단을 자랑하는 세계적인 공항이죠. 헌데 이 인천공항은 개항을 불과 한 달 앞둔 상태에서도 개항을 하느냐 마느냐로 갑론을박했습니다.
이천일 년 삼월 십사일 서울신문. 인천공항의 이전과 안전, 시스템 운영 체계를 점검해온 디엘아이에이 항공컨설팅 컨소시엄 측은 지난 십일 인천국제공항공사에 제출한 보고서를 통해 스물세 개 문제점을 지적하고 이십구일로 예정된 전면 개항 일정의 재검토를 권고했다. 주요 지적사항은 다음과 같다. 공항 예비운영 절차 추가 개발. 지난달 이십칠일에 오 차 종합시험 운영에서 수화물 처리 시스템에 문제가 발생한 것은 시스템 운영자의 오작동 때문이었다. 디엘아이에이 측은 이 같은 비상사태에 대비해 수화물 처리, 탑승, 모든 분야에서 예비 시스템을 마련하라는 것이다.
결론적으로 인천국제공항은 예정된 날짜에 전면 개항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는 것이었다. 예정대로 전면 개항할 경우 홍콩 책락콕 공항 개항 당시와 같은 대혼란이 일어날 수 있다고 경고했다. 강동석 사장은 당장 국회 건교위에 출석해야 했다.
인천국제공항의 전반적 운영 체계를 점검해온 외국의 전문공항 컨설팅 회사가 수화물 처리 및 안전시설 미비 등을 이유로 인천공항의 전면 개항 연기를 권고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본 의원도 당연히 연기해야 한다고 보는데 강동석 사장님은 어떻게 판단하고 있습니까?
컨설팅사에서 개항 연기를 주장한 건 맞습니다. 예상되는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관계부처와 협의한 후 개항 연기 문제도 신중히 검토하겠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개항 예정일에 맞출 생각입니다.
그 컨설팅사가 총 열네 쪽 분량의 최종 보고서를 제출해서 개항 일정을 늦추라고 권고했죠.
그렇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수화물 처리 시스템의 처리 용량이 부족하고 폭발물 처리 장치가 불안할 뿐만 아니라 운영요원에 대한 교육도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대로 개항하면 혼란에 빠질 것이라고 보고 있던데 빨리 판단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현재까지 한두 개 컨설팅 업체가 전면 개항 시 혼잡을 예상해서 중국의 푸둥공항처럼 단계별 개항 등을 권고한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희 공사 측 판단으로는 그동안 지적된 문제점에 대한 충분한 보완과 운영 요원의 철저한 교육 훈련이 이루어진 만큼 개항을 연기할 사유가 없습니다.
그럼 컨설팅사의 전문성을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는 아니지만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외국 기술자들이란 사람들은 사실상 단기간 계약직들입니다. 그런 기술자들이 짧은 기간 동안 우리 직원들과 체크하고 그 결과를 보고서로 냅니다. 따라서 그들의 지적은 굉장히 지엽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지적들 가운데 상당수는 개항과 관련이 없습니다. 우선 개항하고 나서도 얼마든지 보완할 수 있고 바꿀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 문제들 때문에 개항을 연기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개항 반대로는 국회에서만 나온 것이 아니었다. 당시 신문들의 헤드라인은 인천공항 스물세 개 항 결함, 이십구일 개항 강행 땐 대혼란, 인천공항 전면 개항 재검토를, 인천공항 개항 늦춰야 한다, 외국 용역사 강력 권고, 이런 식이었다.
사장님, 고독한 결단을 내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국회에서 큰소린 쳤지만 실은 나도 불안감이 없진 않아.
평소 신념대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평소?
예. 사장님께서는 정직하고 강인하게 해오시지 않았습니까?
예순세 살 늙은이한테는 과분한 말일세.
저는 육 년 전에 설계 심의 실장으로 들어와서 이제 시험 운영 단장으로 사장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생사고락을 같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인가?
건방진 말씀인지 모르지만 사장님 자신도 믿으시고 저도 믿어주십시오.
그래, 고맙네, 이 단장.
결국 인천국제공항의 개항은 예정 일정에 따르기로 했다. 여론은 개항 연기 혹은 순차적 개항이었지만 강동석은 이천일 년 삼월 이십구일 정상 개항이었다. 문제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공항 개항에는 문제가 없다는 단서를 달고서 말이다.
이상우 단장, 몇 시간 남았지?
예, 사장님. 열두 시간 남았습니다.
진인 사태 천명이라.
예, 하늘의 뜻대로 될 겁니다.
내가 그동안 너무 목표에 집착해온 건 아니지.
어, 아닙니다. 사장님의 목표가 저희 목표였으니까요.
정말 그런가?
예. 이제 열두 시간 남았습니다.
허. 아, 이봐요, 거기. 개항이 몇 시간 남았다고 지금까지 이삿짐 정리나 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아, 저 법무부 출입국 관리소 직원들입니다. 서류가 많아서 일이 좀 더딘 편입니다.
그래?
어? 사장님, 눈이 오는데요?
어, 어, 허. 이건 또 뭐지?
그날의 눈은 삼월 말이었으니 폭설이 내릴 만한 때도 아니었거니와 개항 준비 과정에서 생긴 이런저런 쓰레기들을 덮어줄 만한 꼭 그만큼이었다. 마침내 이천일 년 삼월 이십구일 오전 네 시 사십육 분 방콕을 출발한 아시아나 항공 삼사이삼 편이 영종도 활주로에 착륙하면서 대한민국 항공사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됐다. 그리고 처음 우려와 달리 인천국제공항은 활주로가 매몰되거나 침하되지 않았고 철새와 충돌해 항공기 이착륙에 문제가 생긴 것도 아니었으며 자타가 공인하는 동아시아 허브공항으로 성장했다.
단순히 김포공항을 대체할 수 있는 공항을 하나 만들자는 발상에서 시작됐지만 마침내 세계 최고의 국제공항이 된 인천국제공항. 국책사업으로선 거의 유일하게 국제사회에서 경쟁을 벌여야만 하는 사업이기도 하죠. 그런데 지난 팔월 초순에 반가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우리 인천국제공항공사가 미얀마에서 일조 이천억 원짜리 신공항 개발 사업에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우리 인천공항을 국제사회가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사례가 아닐까요?